그럼 아들 모여가지고 막 너무 배로 먹고 그랬는데요.
절대 아니고. 이게 너무 귀엽다. 뭔지 모르겠지만.
여긴 뭔지 모르는데 귀여워.
나 먼저 가면 안 되니?
야, 조심해라.
근데 일부러 흔든다 나.
유튜브가.
아니, 촬영을 무슨 피디수첩처럼 하고.
안녕.
오, 고양이.
넌 안 올라가니?
너한테 막 굿 할 것 같아.
와, 이 눈 봐라. 뭘 봐, 이씨.
또 싸우니.
미안. 갈게. 내려간다. 고양이 공격, 고양이 공격. <laughs> 고양이가. 미안해.
마리가 뭐야?
눈치 주네.
그냥 여기다가 면 넣은 건데? <laughs> 잘라.
다행히 내 입만에 먹을 것 같아.
아니, 4 곱하기 4 하는 중.
마. 4, 32. 오케이.
아, 세 번.
딱 좋아, 딱 좋아.
나 또 이렇게, 이렇게? 좋아. 길다, 끝.
여기서 보는 부산이 더 아름답다. 올라오고 있습니다.
국가지정문화재 명승 태종대 유원지를 방문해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역방향이라 좀 아쉽다.
승객 여러분은 가지고 계신 승차권으로 원하는 정류장에 하차한 후 관광을 하시고 다음 열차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
나와. 나와.
야, 나도 못 봄.
우와.
지금 이 열차는 전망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태종대라는 이름은
아, 이것도 파노라마로 찍어줘.
하나, 둘, 셋.
하나, <laughs>
셋.
인사해주세요. 소영이 눈 뜨세요.
해주세요.
나 4등분 하면 다 같이 먹을 수 그러니까 뭐 혜화역에서 뭘
무슨 말이야?
이게 너무 싫어. 여기 베라가 너무.
인정.
뭔가 한 숟가락 뜨는 느낌.
이걸 치워줄까?
제가 해드림. 보이니?
정말 안 먹고 싶은데 뜯는 것 같은데.
아, 실패.
아!
또.
야, 잘 좀 말아봐. 엥?
어?
돌돌 마는 거 찍는 거 아니었니?
그냥 뭐 비빔면.
감자가 어떻게 이렇게 커?
큰 감자.
오.
네. 여기다. 여기. 아니 이거 빼주고 비디오 찍을까?
4분 있다가 드시면 됩니다.
네.
물 모터 타서 훌렁훌렁 하게 하고 우악 우악 하는 그런.
영상 중에.
아, 아니면 약간 마카롱.
쿠키 같은.